설악산에는 화강암이 많은 지역 여건상 크고 작은 폭포가 많습니다. 계곡이 그만큼 잘 발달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 중에서 가장 큰 폭포는 아무래도 칠성봉 부근에서 쌍천으로 떨어지는 토왕성 폭포가 가장 크고, 그 다음은 한계천으로 떨어지는 독주폭포와 대승폭포일 것입니다. 이 폭포들은 설악 능선과의 고도 차이 때문이죠.
여러 갈래 길
한마음의 유 실장님이 한번 가본 경험이 있는 곳을 다른 동료들을 위해 한 번 더 가자고 하는군요. 조대장님이 술을 마시지 못하는 분이니 그의 도움을 얻어 설악의 독주골로 갑니다. 그 초입은 오색분소입니다. 희미한 길을 걸으면 이내 오색천의 지류가 나옵니다.
여러 갈래 길 가다 못 갈 길 뒤돌아 바라볼
이 독주골은 좁은 골짜기의 연속이라 등로는 제대로 있을 리 없고 그저 이 개천을 이리저리 건너서 진행해야 합니다.
여러 갈래
그러다 보니 길을 찾기가 여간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비탐 이곳에 이 정보를 기대할 수도 없는 노릇.
걸어갈
개울 이편 저편에 이런 돌들이 그나마 길을 안내해주고 있어 선배 산꾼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가지며 조심스럽게 진행해야 합니다.
여러 갈래 길 다시 만날 길 죽기 전에
드디어 독주골의 삼 대 폭포 중 가장 아래에 있는 백장폭포를 지납니다.
여러 갈래 길 다시 만날 길 죽은 후에라도.
오.
드디어 그 천장폭포가 그 위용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창문을 열고 음 내다봐요. 저 높은 곳에 우뚝 걸린 깃발 펄럭이며 당신의 텅 빈 가슴으로 불어오는 더운 열기에 세찬 바람, 살며시 눈 감고 들어봐요. 먼 대지 위를 달리는 사나운 말처럼 당신의 고요한 가슴으로 닥쳐오는 숨 가쁜 벗들의 말발굽 소리, 누가 내게 손수건 한 장 던져주리요. 내 작은 가슴에 얹어주리요. 누가 내게 탈춤의 장단을 쳐주리요. 그 장단에 춤추게 하리요. 나는 고독의 친구, 방황의 친구, 상념 끊기지 않는 번민의 시인이라도 좋겠소. 나는 일몰의 고갯길을 넘어가는 고행의 방랑자처럼 하늘에 비낀 노을 바라보며 시인의 마을에 밤이 오는 소리를 들을 테요. 우산을 덮고 비 맞아봐요.
오늘은 더욱 가까운 곳으로 다가와서 당신의 그늘진 마음에 비 뿌리는 젖은 대기에 애틋한 웃음, 누가 내게 다가와서 말 건네주리요. 내 작은 손 잡아주리요. 누가 내 운명의 길동무 돼주리요. 어린 시인의 벗 돼주리요. 나는 고독의 친구, 방황의 친구, 상념 끊기지 않는 번민의 시인이라도 좋겠소. 나는 일몰의 고갯길을 넘어가는 고행의 방랑자처럼 하늘에 비낀 노을 바라보며 시인의 마을에 밤이 오는 소리를 들을 테요.
드디어 오늘 폭포의 하이라이트인 만장폭포입니다.
간다 간다 나는 간다, 쓴말 고개 넘어간다, 자갈길에 비틀대며 간다. 우두리 뻘 뿌리치고 먼데 찾아 나는 간다, 정든 고향 다시 또 고향. 기차나 탈 거나 걸어나 갈 거나, 누가 이깟 행차에 흥난다고 보찜 든든히 쌌겠는가. 시름짐만 한 보따리. 간다 간다 나는 간다, 길을 막는 새벽 안개 동구 아래 두고 떠나간다. 선말산의 소나무들 나팔 소리에 깨기 전에 아리랑 고개만 넘어가자.
간다 간다 나는 간다 도랑물의 풀잎처럼 인생 행로 홀로 떠돌아간다. 졸린 눈은 부벼뜨고 지친 걸음 재촉하니 도솔천은 그 어둠에냐. 기차나 탈 거나 걸어나 갈 거나 누가 등 떠미는 언덕 넘어 소매 끄는 빛 발 아래 시름지만 한 보따리. 간다 간다 나는 간다 풍우서론 등에 지고 산천대로 서로 저작길로.
끝청 능선에 올라왔다가 다시 좌트하여 독주폭포 상단부로 진행합니다.
만난 사람 헤어지고 헤어진 사람 또 만나고 에고 도솔천아.
여기서도 계속 골치기로 진행해야죠.
기차나 탈 거나 걸어나 갈 거나 누가 노을빛길은 강변에서 잠든 몸을 깨우라지 시름짐은 어딜 가고.
천사백육십 점 칠 봉 능선에서 백두대간에 접속합니다. 이제 여기서 우투를 하여 대청봉으로 향하면 되겠죠.
간다 간다 나는 간다 빈 허리에 뒷짐지고 나 나
천육백구 점 구 봉인 끝청에 오릅니다.
선말고개 넘어서며 오월산의 뻐꾸기야 에고 도솔천아. 도두리벌 바라보며 보리원의 들바람아 에고 도솔천아 에고 도솔천아.
뭐라고 말을 하나 그 사람을 위해서 어떻게 달래주나 울고 있는 나에게 그렇게 눈물 지면 내 마음 아프잖아. 하고픈 말은 많은데 건넬 수가 없잖아. 내 맘을 왜 몰라. 사랑하고 있는데 그 맘도 몰라주고 어떻게 나를 사랑해. 그대여 왜 떠나는가. 내 마음 울고 있잖아. 그대여 떠나지 마라. 그대여. 그렇게 눈물 지면 내 마음 아프잖아. 하고픈 말은 많은데 건넬 수가 없잖아. 내 맘을 왜 몰라. 사랑하고 있는데 그 맘도 몰라주고 어떻게 나를 사랑해. 그대여 왜 떠나는가. 내 마음 울고 있잖아. 그대여 떠나지 마라 그대여.